아침에 여기 뭐 5시에 나올 때는 괜찮았는데 그 후에 그 상류에서 비가 많이 오니까 한 2시간 되도 이렇게 그냥 엄청나게 파묻히더라고요, 여기요. 물 채 있는 데는 다 버린 거지 뭐 이거.
원래는 여기가 이제 6시 반까지는 정도까지는 물이 안 차서 여기 비행장 쪽에 있는 비행팀이 왔었을 때는 이 상태가 아니었다고 해요. 그래서 확인을 하고 식사를 하러 가신 틈에 이제 다른 분이 왔었는데 그 얼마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물이 갑자기 이렇게 불어나서 지금 이 지경이 된 상황이거든요. 정안천 이제 상류 쪽에서 뭔가 뭐 부에서 수문을 열어 개방을 한 건 아닌지 그것 때문에 이제 뭐 확인하러도 가시고 뭐 그러신다고는 이야기는 들었습니다.